에이, 마늘이라고 이렇게 풍신 나네요. <laughs> 예, 아주 못 되었어요, 마늘이. 올해 이상하게 양파고 마늘이고 병이 노균병이 일찍 오더만 미리 약은 뿌렸었거든요. 이 친환경 자재는 큰 효과가 없어요. 예. 그래도 병이 올까 봐서 뿌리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노균병이 왔었거든요. 이렇게 다 줄기가 죽어버리고 이 마늘 통도 이렇게 조그만 쓰고, 여기가 홍산 마늘이라고 한 걸 심었었는데 저희 집사람이 동네 사람들하고 종자를 교환을 해서 심었는데 이걸 잘 못 뽑아 놨네요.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는데 이게 홍산 마늘이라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예? 예. 이거 뭐 다른 분들 농사 지는 거 보면은 반절만 밖에 아니고 이렇게 작아요. 다른 분들 것은 막 이게 주먹만 쓰고도만 이거 뭐예요? 이거 홍산 마늘이라고 하는 것이 이 모양이요. 아까 저쪽 보여준 거는 이게 육종 마늘이었었는데 육종 마늘보다는 조금 큰데 그래도 이거 형편없는 거죠. 다른 분들에 비하면은 농사 잘 지었어요, 딴 사람들은. 근데 저희 마을에는 이렇게 병 걸린 사람들이 한 90% 이상 되고 한 10%? 한 5% 정도? 그 정도만 병이 안 걸린 사람이 있어요. 이거 보니까 계산을 맞춰 보니까 너무 일찍 심어도 병이 오는만요. 저도 일찍 심었거든요. 저희 집사람 보고 늘 말을 했어요. 다른 사람 심었은 게 우리도 심어야 한다고 집사람이 어떻게 볶아싸서 맘대로 하라고 심으라고 그래버렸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일찍 심었어요. 다른 분들하고. 저희 마을을 놓고 보았을 때 일찍 심은 사람들은 모두가 병 걸렸어요. 근데 늦게 늦게 나락 다 베고 9월 말 10월 달에 심은 사람들이 있어요. 10월 한 10일경에 심은 사람이 있거든요. 양파도 병이 안 걸리고 마늘도 병이 안 걸렸어요, 그 사람 거는. 예, 이게 심는 시기를 잘 맞춰야지. 너무 빨리 심어서 병이 걸린 것 같아요. 이게 오늘 뽑았는데 이거 보세요. 뽑아놓은 지 며칠 된 것 같죠? 줄기가 다 말라버렸잖아요.
예, 이거 양파인데요. 이 양파도 제가 9월 30일 날 심었거든요. 9월 30일 날. 말일 날 심은 거예요. 근데 병이 다 왔어요. 근데 10월 5일 저보다 늦게 심은 사람이 있어요. 10월 7일 날 심은 사람이 있어요. 그분 것은 지금도 이 줄기가 새파랗고 이것만 이제 누웠어요. 이것만 꺾어졌어요. 이게 꺾어지면 이제 알이 거의 다 찼다는 얘기죠. 이 양파는 이게 꺾어지면은 이제 뽑으면 돼요. 그런데 그분 것은 이제 꺾어졌어요. 그리고 이 줄기가 새파라니 좋아요. 저희 거는 오늘 뽑았는데 이렇게 다 죽은 걸 뽑은 거예요. 보세요. 다 죽었잖아요. 9월 말일 날 심은 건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마늘이나 양파나 좀 일찍 심으면은 좋을 것 같지만 병이 빨리 오더라. 그런 경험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뿐만이 아니고 저와 비슷한 시기에 25일 날 심은 분도 있고, 저는 30일 날 심었는데 26일, 27일, 28일 그냥 쭉 심는, 그렇게 심었어요. 병이 다 왔어요. 그런 사람들은. 저뿐만 아니라 저에게 말일날 심었는데 병이 온 거고, 이 10월달 초순에 심은 사람들만 병이 안 왔어요. 이게 양파나 마늘이나 너무 일찍 심으면은 병이 빨리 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이 콘텐츠를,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런 걸 참고하셔서, 그냥 지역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 저는 여기가 전주지방이거든요. 전주지방인데, 어떤 때는 대전하고 온도가 똑같이 나오고, 어떤 때는 대전보다 한 2, 3도 높게 나오고 그래요. 그런 지역이 되었어요. 근데 전주는 남부지방도 아니고 중부지방도 아니고 그런 어중간한 지방입니다. 솔직히. 그래서 겨울철에 온도차가 전라남도나 경상남도에 비하면 2도, 3도 차이 나요.
평균적으로 2도 3도 차이 납니다. 그러면 대전하고 전주하고도 한 2도 3도 차이 나요. 이게 전주는 어중간한 남부지방이에요. 중부지방도 못 되고 남부지방도 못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기예보는 남부지방으로 나오죠, 전주가. 근데 온도상으로 보면은 작물을 키워보면 좀 안 맞아요. 남부지방으로 보면은 달라요. 농사가 다르게 나와요. 예, 양파도 일찍 줄기가 죽어버리니까 크다가 말아버리고요. 예, 저희 농장에서 제일 큰 게 이거네요. 이거 뭐 대부분 양파가 큰 거는 이 주먹만 쓰거든요. 근데 이게 주먹보다 작잖아요. 예. 이런 거는 뭐 계란보다 약간 크고, 이런 것도 나왔어요. 이거 계란 작은 것 많은 거. <laughs> 이 농사가, 저는 특히 친환경 농사라 더 병이 잡히들 않는데, 근데 일반 농사 진 분들도 저나 똑같이 이렇게 병이 걸려서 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하나만 제 주먹하고 비슷하네요. 이게 제일 큰 건데, 제 농장에서 제일 큰 것 같네요, 이게.